해마다 이맘때면 건강을 기원하며 운동 시작하는 분들 많이 계시죠. 이런 다짐이 작심삼일에 그치지 않으려면 무리한 운동보다는 생활 속 습관이 되는 게 중요할 텐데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주로 어떤 체육 활동을 좋아할까요? 설문조사를 해봤더니 걷기와 등산 등이 꾸준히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체력에 맞게 코스를 정하고 철저하게 준비해야 안전한 산행을 할 수 있습니다.
산행을 강행한 일부 시민들의 안전 불감증이 화를 자초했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꾸준한 인기만큼 안전하게 즐기는 방법에 대한 고민도 커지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지구촌에서 답을 찾고 한민족 공동체를 확인하는 프로그램 더 큰 코리아입니다. 오늘 더 큰 코리아에서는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안전한 걷기를 실천하고 있는 뉴질랜드 사람들을 보여드립니다.
오클랜드 도심에서 서쪽으로 이십사 킬로미터 떨어진 곳. 시원한 물줄기와 싱그러운 산내음이 사람들을 맞이합니다. 물 따라 바람 따라 걷는 트레킹족들이 많이 찾는 삼림공원입니다.
The stream be too dangerous. You have to turn around and walk up.
수풀이 우거진 산속으로 발걸음을 옮깁니다. 숲의 자생식물들을 직접 보는 것만으로도 큰 공부가 되는데요.
뭐 책을 읽어보는 사람들끼리 읽어봐서도 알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와서 실제상 이렇게 딱 보면서 만져보면서 어떤 걸 맡아보면서.
덤불 위로 나뭇잎과 가지들을 모아서 작은 공간을 만듭니다. 트레킹 중 갑작스러운 사고를 당했을 때 이곳은 임시 대피소가 됩니다.
But we were imagining someone was hurt or someone was sick or someone was hypothermic, very, very, very cold, cold to the point they may be dying. Um, so this was an emergency shelter to help keep people alive and safe till morning.
뉴질랜드에서는 여러 야외 활동 가운데 트레킹이 두 번째로 인기가 높습니다. 그 때문에 크고 작은 안전사고가 발생하게 됐는데요.
Um, I think most of these people are, but just also um, making sure they know what to do if an emergency occurs, so that they can do it safely and so they can help search and rescue find them by doing the right things.
안전교육이 필요하다는 목소리에 응답해 한 단체가 지난 이천십이 년부터 수업을 시작했는데요. 지도 보는 법부터 위급상황 대처 요령까지 이론과 실습을 넘나드는 교육에 많은 참가자가 몰렸습니다.
A lot of incidences where search and rescue have had to rescue people of um, Chinese or Korean descent. Um, and a lot of that issue came about because of language or um, lack of knowledge. Or how do you ask for help? Um, what kind of trees or what kind of plants do you see in the outdoors? So we decided that we would provide the service.
안전교육부터 시작하는 뉴질랜드의 트레킹 문화. 자칫 가벼운 산책 정도로 여기기 쉬운 걷기 운동을 제대로 즐기는 방법까지 제시하고 있습니다.
가장 최근 자료인 뉴질랜드 산악안전위원회의 이천십이 년 통계 자료에 따르면 이천십이 년 한 해 동안 레크리에이션 활동 참가자 가운데 트레킹 인구는 삼십만 육천 명 정도였는데요. 전체 레크리에이션 참가자 가운데 십 퍼센트 가까운 수준이었습니다. 트레킹 인구는 낚시 인구에 이어 두 번째로 많았는데요. 우선 천혜의 자연환경 덕분에 트레킹 코스가 참 많습니다. 실제로 뉴질랜드 최대 도시인 오클랜드 부근의 트레킹 코스만 이백오십 킬로미터가 넘는데요. 전국적으로는 짧게는 두세 시간 걸리는 단거리 코스부터 친구와 가족과 함께 걷는 코스, 하루 코스 사박 오일 등 종류별로 셀 수 없이 많은 코스들이 있습니다. 이 가운데는 자연훼손을 막기 위해 하루 트레킹 인원을 제한하는 곳도 있습니다. 요즘은 트레킹 인구 증가로 안전사고를 예방하는 것이 더욱 중요해졌는데요. 뉴질랜드 산악안전위원회 이천십이 년 통계에 따르면 이천십이 년 한 해 동안 발생한 사고 건수 가운데 이십 퍼센트 이상이 트레킹 관련 사고였습니다. 다른 야외 활동 발생 건수보다 사고 빈도율이 가장 높았습니다. 트레킹 코스가 워낙 많은 데다 인적이 드물어서 등산객 스스로가 안전한 산행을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트레킹 전에 일정을 미리 계획하고 변화무쌍한 날씨 변화에 대비해야 하는데요. 특히 자신의 여행 계획과 돌아오는 날짜 등을 가족이나 친구들에게 알리는 것도 만약에 사태가 발생했을 때 구조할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트레킹 안전교육은 지난 이천십이 년에 처음 실시됐습니다. 처음 두 해 동안은 유료로 진행됐지만 이천십사 년부터 정부의 지원을 받아 무료로 실시되고 있습니다. 교육은 실내 이론과 산행 실습이 있는데요. 이론 교육에서는 적절한 장비를 갖추는 방법과 지도를 읽는 독도법, 비상 상황에 대처하는 방법 등을 배웁니다. 산행 실습에서는 이론 교육을 통해 배운 내용을 실습하는데요. 실제 산행에서 발생할 수 있는 부상과 저체온증 등 여러 상황을 대처하는 방법을 실제로 연습합니다.
재일동포 일 세. 이십 세기 초중반 고국을 떠난 이들은 일본에서 무엇을 지켜왔을까요? 식민지와 분단, 그리고 차별. 그들의 굴곡진 삶에 대해 들어봅니다.
음, 후회하는 생각도 있습니다. 음. 난 일본 와서 <laughs> 그 일생 노동만 하고 <laughs> 일본에서 와서 長生きしすぎだかもわからん. <laughs> 편안히. 그 부산에서 학교 다녔는데 그 학교가 또 학고방이랐어요. 그 학, 그 본교는 해운대에 있는데, 근데 너무 막 추운 땐 겨울엔 저 밖에 나와서 탁배기를 먹고 <laughs> 그래서 또 강의 들, 저 가서 뱅겨 모시다 오고 그래요. 아버지가 나 일곱 살에 돌아가고 어머니가 열한 살에 제가 돌아갔어요. 형님이 막 저를 키워줬어요. 부산에서 대학교 다니다가 여름, 에, 봄 저 방학에 일본으로 왔습니다. 일본 좀 구경으로 왔다가 그대로 뭐 고향에 돌아가지도 않고 일본에서. 일본에 오니까 뭐 살기가 좋았어요. 어. 뭐 경기도 좋고 취직할 때도 하, 에, 하다라고도 없고 뭐 여기 왔다 때 학원에는 그 우리 친척 삼촌이 돈을 많이 벌으니까 거기서 <laughs> 사니까 고향 갈 생각이 없었어요.
それをあの集めたらそれを船に積んで배에 실어서 에, 야다세스 데스도 세데스 했다. 거기 가서 팔았습니다.
사업을 주로 하셨나요?
일을 일이 없으니까 일본 <laughs>
고철
우리 한국 사람 하는 뭐 임식점이나 그런 고철사 일본 사람이 하지 않는 일을 많이 했습니다. 험한 하게 지금도 똑같습니다. 오사카 그 교포가 많이 있으니까 그 시모노세키 하는 그 오지산 삼촌이 고철을 사업을 많이 했어. 예, 다 설렀어. 대판으로 와.
어떤 일을 하셨어요? 오셔서 처음에?
에, 인, 인사스, 인쇄, 인쇄 공장에서 거기서 한 십 년쯤 일을 했습니다.
아, 인쇄, 인쇄.
근데 그 인쇄 일을 하다가 독립했습니다.
사업이 어떻게 잘 되셨습니까?
어, 어, 조금 됐는데 그 아들이 저 한 다섯 살쯤 되는 조금 조금 그 아루 기계 속에 손을 들어가 손을 끄니까 내 그 설랐어. 얼마 지금 지금도 어, 뭐 기계 뭐 다 부셔버리고 <laughs> 그래서 뭐 일도 안 하고 뭐 한 십 년 동안 뭐 부라부라부라
아, 그 굉장히 속이 많이 상하셨.
음, 속이 많이
그것 때문에 좀 죄책감 같은 것도 많이 느끼셨겠네요.
음, 어, 예, 많이 그래서嫁さんが働いて私が食べても、うん、
일을 작파하시고 한 십 년 동안은 그냥
음, 예, 놀았습니다.
다시 내가 인쇄기계를 잡지 않겠다 결심하신 거예요.
예, 어, 예, 예, 예. 우, 에, 후회하는 생각도 있습니다. 음. 여기 와서 노동만 하고 일본 사람한테 아, なんというか、え、バカにされてとかそういうことがあります。취직도 못하고 일본에 오지 않았으면 또 다른 <clears throat> 기회가 있었는지 몰랐. 우리 동창생도 다 저 출세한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다 돌아갔는데 이, 이 일본에서 와서 長生きしすぎだかも。 <laughs> 편안히 자기가 센, 센, 選択した 했으니까 뭐 지금 후회해도 그 할 수 없습니다. 이제 남은 여생을 편안히 <laughs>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고가의 시대 뭐 <laughs> 가도 돌아갈 생각도 있지만은 <laughs> 아들한테, 자식한테는 그런 말은 なんていうか、連れてくれということは言います。生きてる間。 우리 교포 일 세들은 다 고생 많이 해도 이 세, 삼 세들은 다 공부를 잘 시켰어.
보통 일 세분들은 반대 많이 하시잖아요.
예, 예, 반대.
예. 근데 선생님은 별- 별로 반대 많이 안 하셨나 보네.
반대는, 해봤자 그 뭐 할 수 없는 일이죠. 귀환은 아니었습니다. 어, 다, 아, 나가 산, 사는 데 있는 한은 귀하지 않아, 않아.
예, 뿌리가 중요하지. 나가 돌아갔으면 뭐, 그건 모르겠어요. <laughs>
그 이름도 한국식 이름.
네, 한국에서 다 이름이에요. 호적도 다 한국으로 다. 뭐 자식들이 뭐 한국 사람 나시고 일본 사람이 바가니 사랑이오니 언제나 한국을 잊지 않고 어, 그래서 한국 사람 나시고 그, 예, 살아가.